만나서 반갑습니다. 저는 수학을 가르치는 안정윤입니다. 자, 여러분 오늘은요, 어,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 특히 한 큐를 들어가다 보면 또는 이제 수일, 수이, 확통비적 뭐 어떤 과목이든 처음 시작하는 우리 고이 친구들의 경우 가끔 이렇게 질문을 하는 친구들이 있어.
선생님, 들어도 모르겠어요. 두 번 들어도 모르겠고 계속 들었는데 모르겠어요.
라고 질문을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. 강의를 듣는 친구들 알겠지만 사실 나는 여러분들한테 강의를 할 때 나 굉장히 꼼꼼하게 하려고 하거든. 교재에는 당연히 꼼꼼하게 써 있어야 맞는 거잖아. 근데 나는 그거를 강의에서 다 내가 한 번씩은 얘기를 하고 싶어서 교안을 정리를 해서 진짜 꼼꼼하게 강의를 해주고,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선생님 이걸 들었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신다면 내가 할 수 있는 얘기는 다시 들어봐 밖에 없어. 솔직히 말하면 난 이미 강의에서 얘기를 했거든. 근데 못 알아들을 수 있지. 자기가 느끼기에 어려운 내용일 수 있고 나는 수학에 관심이 없으니까 듣기 싫을 거야. 내가 이거를 왜 잘하냐면, 아 이제 내가 하도 말해서 소문이 났는데 내 사회를 못하잖아요. 나 사회 싫어하잖아. 세 페이지 사회 외우는데 한 시간 반 걸리고 막 이랬어. 돌아버리겠는 거야. 근데 시험은 봐야겠고 점수는 잘 받아야겠으니, 그래서 사회 공부하는데 시간을 과학 공부하는 것보다 거의 막 몇 배로 더 썼어요. 내 교재가 되게 반토막 잘라가지고 내가 짧게 짧게 쓰는 이유가 줄글이 나는 눈에 안 들어와. 그 읽기가 싫어서. 그래서 내가 짧게 짧게 책을 만들고 여러분들한테도 다 필기해가면서 충분히 알아들을 수 있게끔 난 얘기를 한다고 생각을 해. 그렇게 하기 위해 되게 노력을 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나는 여러분이 큐 앤 에이의 개념에 대한 질문이 거의 없게 하고자 하는 게 나의 목표야. 그래서 질문 보면
개념을 이렇게 적용하는 게 맞나요? 아니면 문제 여기 해석을 못하겠어요. 워크북 여기를 못 풀겠어요.
이런 질문이 많단 말이야. 좋아. 여러분들이 질문한 걸 보면 아, 얘 공부 좀 했네. 문제 풀다 보니까 있을 수 있는 질문이야. 이런 질문들이 딱 보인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공부하다가 힘들 때 뭐 찡얼거리기 위해서든 뭐든 선생님 이거 진짜 모르겠어요 이러면 제가 그 당시에 이제 그런 말을 보통 하지. 다시 들어봐라. 근데 이제 사 등급, 오 등급 이하의 친구들은 사실 수학이 많이 힘들고 여태까지 공부를 안 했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내가 이해할 수 있음에도 겁을 먹는 친구들이 일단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등급이 일 등급에 가까워질수록 들어도 모르겠어요 란 말은 잘 안 할 거야. 어느 정도의 이제 궤도에 올라와 있고 공부하고 머릿속으로 받아들이는 그 과정을 알기 때문에 그래서 올라갈수록 질문도 줄어들고 문제에 대한 질문이 더 늘고 개념을 이해하는 속도도 빨라져. 그러니 우리 오 등급 이하의 친구들은 더 시간을 써서 열심히 쫓아와 줘야 되는 게 맞는데, 근데 이걸 그럼 어떻게 할 것이냐, 현실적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 것이냐를 얘기를 하자면, 얘들아 내가 지금부터 랩을 한 줄 할 테니까 외워봐 라고 해. 에이요 두 시 오십오 분 오 분 후면 새벽 세 시 막 이러고 넘어가. 나 지금 뭐라 그랬어? <laughs> 나 지금 뭐라 그랬어? 똑같이 따라해봐. 끝에 세 시? 막 이러고 넘어가신 것 같은데요? 이렇게 된단 말이야. 일단 안 들려. 내가 강의를 하면 너네가 그걸 랩으로 듣고 있을 수도 있지. 그러면 어떻게 하겠니? 받아 적어야지.
두 시 오십오 분 오 분 후면 세 시.
너무 맞는 말 아니야? 내가 너희에게 앞뒤가 안 맞는 말을 하고 있는 게 아니야. 나는 한국어로 이러이러해서 이렇게 돼 라는 걸 얘기를 하거든. 그 노래 가사도 얘들아 잘 외우는 사람이 있고 못 외우는 사람이 있는 거 알지? 나는 노래 가사를 진짜 빨리 외워. 음도 되게 빨리 외워. 막 피아노도 금방 쳐. 그래서. 근데 그게 뭐냐면 관심사야. 관심이 많으니까 이게 잘 들리는 거야. 절대 내가 하는 얘기든 노래든 그 외우는 거를 단순 무식하게 외우려고 하면 안, 안 되거든요. 내가 노래를 이런 걸 불렀어. 널 많이 그리워할 것 같아 참아야만 하겠지 잊혀질 수 있도록 막 이런 노래를 불렀어. 이건 집중해서 들었겠지. 자, 그럼 이 노래가 신나는 노래야, 슬픈 노래야? 헤어진 거야? 아니면 사귄 거야? 아니면 롱디야? 이게 일단 구분이 돼야 된다고. 참아야만 하겠지? 잊혀질 수 있도록. 왜 헤어진 거잖아. 끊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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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면 아, 이거는 이별 노래구나. 얘는 드렁큰 타이거의 편의점이고요. 빅마마의 체념입니다. 아, 이래서 제목이 체념이구나. 뭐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럼 얘들아, 지금 우리가 이 한 소절을 이 짧은 시간에 이해를 했잖아. 근데 수학은 왜 못할 거라고 생각해? 할 수 있어요. 근데 여러분들이 관심사가 아니라서 그냥 흘려듣고 선생님 다시 들으라고 했으니까 다시 들어봐야지. 다시 들어. 근데 거의 뭐 외국 팝송 듣듯 그냥 내 얼굴 보면서 선생님 필기 잘하신다 뭐 이러고 있으면 그게 되겠어요? 내가 지금 뭐 팔 등급, 구 등급, 칠 등급 막 이래. 육 등급, 오 등급, 일 분 삼십 초부터 사 분 오십 초까지 모르겠잖아? 그러면 일 분 삼십 초부터 쭉 듣고 삼십 초 있다 끊어. 그럼 내가 지금 뭘 얘기를 했는지 말을 해서 나, 납득을 시켜야 돼, 속으로. 만약에 여러분들이 내 앞에 있었잖아. 선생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잖아? 그럼 나는 책을 딱 덮어버리고 어 뭐라고 써 있었는데? 라고 먼저 물어볼 것 같아. 이게 보지 않았다는 얘기야. 그냥 눈으로만 이렇게 보고 있었다는 얘기지 뜯어서 이해하려고 해보지 않았다는 얘기야. 그러면 여러분, 내가 이렇게 말을 하는 게 뭔 소린지 모르겠으면 책을 보시고 밑줄을 치면서 다시 한번 보시고 흰 종이를 놓고 그거를 여기다가 옮겨 써봐봐. 물론 거기다 또 깜지 쓰듯이 미친 듯이 손만 쓰고 있으면 큰일이지. 근데 이걸 보면서 아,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된대. 이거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되는 거구나. 스스로 납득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. 그런 거 요즘 많이 하잖아. 선생님이 얘기하는 것 중에 키워드 중에서 그 연속 곱하기 내가 맨날 하는 얘기. 불연속 곱하기 연속이면 어떤 네모 연속이면 이게 뭐가 나오길 바래? 우리는 늘 연속이 나오길 바라는 거잖아. 이거를 제가 키워드를 드리고 그랬을 때 네모 연속이 그래서 뭐라는 얘기야? 네모 연속은 영이 돼야 돼 라는 걸 간단하게 키워드를 주지. 근데 여기서 이 연속인 게 무조건 영이 될 수 있어요? 이런 질문을 하는데 여러분, 연속인 함수는요 끊겨 있지 않기 때문에 어차피 그냥 그 y값이 영이면 된다는 거잖아. 그냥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뜯어보셔야 돼요. 불연속 곱하기 연속 연속이다. 그러면 얘가 영이다. 이게 무슨 말이지? 라고부터 시작해서 이거를 이용한 문제가 나왔을 때 어? 에프엑스는 불연속이야? 오케이. 에프엑스 불연속인데 지엑스는 연속이야. 불연속의 조건이 뭐야 얘들아? <laughs> 갑자기 수업을 하기 시작했어. 불연속이면은 분모가 영이거나 끊겨 있거나 둘 중 하나잖아. 구간 나뉜죠. 근데 얘가 이렇게 구간이 나뉘어져 있네. x가 이보다 클 때랑 x가 뭐 이보다 작거나 같을 때 이렇게 구간이 나눠져서 두 개의 식으로 나왔어. 그럼 우리는 어딜 보겠어? 끊겨 있는 부분을 보겠지. 내가 지금 말하는 이 모든 거를 본인이 스스로 해야 된다고. 문제를 보고 어 끊겨 있네. 어떻게 돼야 될까? 이러면서 생각을 해야지. 지금 누가 이거 선생님 이게 왜 영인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면 책을 덮고 또 시작하겠지. 불연속이 뭐야? 끊겨 있는 거요 라고 단순하게 대답하면 맞아 이러고 넘어가겠지 나는. 근데 끊겨 있는 애를 뭔가를 곱해서 지금 연속으로 만들고 싶어. 뭘 곱해야겠니?
뭘 곱해야 돼요?
이러겠지. <laughs> 이거, 이것들이 이러겠지.
하나밖에 없어. 이러면 뭘 곱해야겠어? 자연수, 정수 중에 골라봐. 자연수를 곱하면 당연히 같이 올라가고 같이 내려가니까 안 되지. 그럼 뭘 곱해야 돼? 아, 영을 곱해야지. 영을 곱해야 영으로 이렇게 만날 거 아니야. 똑 떨어뜨려서 모든 점이 영에서 만나게끔 하려면 얘가 영밖에 없네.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, 나의 걱정, 키워드만 달달달달 외우면 안 된다. 이게 무슨 상황인지를 스스로 설명하는 연습을 계속 해봐야 된다. 키워드를 다 외우고도 이걸 적용을 못하는 친구들은
불연속 곱하기 연속은 연속인데 그 네모 연속이 영이야.
이러고 그냥 있는 거야. 내가 원하는 게 그게 아닌 건 알겠지, 얘들아? 깊이 있게 공부를 하셔야 되고, 안 들렸을 때 어떻게 해라? 계속 끊으셔야 돼요. 내 말을 받아 적어. 그냥 이렇게. 이거 한국어예요, 여러분. 내가 영어로 수업하는 게 아니잖아요. 이거를 적고 나서 한 줄 한 줄 생각을 해. 그러면 이제 여러분 공부를 이렇게 하다 보면 아, 이거야 하고 너네가 스스로 문제를 풀어봐야겠다라고 넘어갈 거거든요. 그럼 이제 문제를 풀다 보면 처음에 가장 멘붕이 오는 게 그 x의 n제곱은 a 이거에서 멘붕이 오기 시작하는데, 어, n이 뭐고 a가 뭐지? 선생님 이게 왜 이렇게 a가 복잡하죠? 이러면서 이거 어떻게 처리할지 모르겠어요 라가 나올 수 있어. 너네가 내 앞에 있었다면 야, 이거 a 어떻게 쪼개야 되는데? 부터 시작을 하겠지. 야, 대답해봐 지금 니네. 이거 수일 첫 단원이잖아. a가 영보다 클 때랑 영일 때랑 영보다 작을 때로 쪼개야 된다 부터 시작을 해야 되잖아. 까지만 난 알려주고 싶어, 솔직히 말하면. 근데 이제 왔다 갔다 하기 귀찮으니까 그냥 한 번에 쭉 이렇게 돼야 됩니다 라고 저나 우리 연구원들이 친절하게 답을 써주잖아요. 근데 나는 사실 여기까지만 하고 다시 가서 하고 와 라고 하고 싶어. 그래야 이제 혼자 찾는 힘을 기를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여러분들이 쪼개서 쪼개서 이렇게까지 공부를 한번 해보세요. 만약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나에게 큐 앤 에이를 다는데 선생님 몇 페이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면 반문할 거야. 내가 거기서 뭐라 그랬는데? 라고 반문을 할 거야. 그러니까 그렇게 말씀하지 마시고요. 구체적으로 달아주셔야 돼요. 선생님 제가 여기까지 이해가 됐는데 이 내용을 정리하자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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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고 말씀하시는 거 맞죠? 라고 질문을 해야 돼. 실제로 그렇게 질문하는 친구들이 있어. 아주 바람직해. 이제부터는 힘들 거야. 그리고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릴 거야. 등급이 일 등급부터 아래로 내려갈수록 공부하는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어. 맨 땅에 헤딩을 하고 쌓아 올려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손으로 써야 되는 부분이 더 많을 거야. 그렇게 하다 보면 내공이 쌓여서 한 삼 등급, 사 등급까지 올라오면 못 알아듣는 부분조차도 현저하게 줄어들 거야. 어느 정도 궤도에 오르면 그 다음부터 덜 힘들 거야. 그때는 이제 어려운 문제를 풀고자 하는 욕심 때문에 힘들어지겠지. 그러면서 본인이 발전하고 있다는 걸 느낄 거야. 근데 지금 이 밑바닥부터 쌓는 이 시간 동안은 내가 지금 제대로 하는 건지 모르는 건지도 모를 거야. 이게 되게 귀찮은 과정이지만 무조건 잘 먹혀. 반드시 해보시고요. 가장 내가 난처한 이 질문, 선생님 여러 번 들어도 모르겠어요. 내가 정말 대충 수업을 해서 여러분들이 모르면 그건 내 잘못이야. 근데 나는 내 잘못이라고 하기에는 나는 진짜 꼼꼼하게 수업을 하고 있어요. 얘들아. 팔 떨어질 것 같아 진짜로. 목도 쉴 것 같고, 내가 이 빠른 속도로 육십 분 오십 분 강의를 하면 그 안에 얼마나 많은 내용이 달려, 담겨 있겠니. 그리고 혼자 스스로 공부해보고 나에게 질문을 굉장히 구체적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듣고 내 머릿속에서 한 바퀴 돌려서 이거를 정리해서 내 입으로 뱉을 수 있는 그 과정을 계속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죠? 충분히 그러면 이겨나갈 수 있을 겁니다. 오늘부터 반드시 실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우리는 강의에서 만나도록 할게요.